성실하고 근면한 정신으로 남보다 먼저 생각하고 실천하면서 정직과 신용으로 기업을 운영한다. 위 세 가지를 핵심 가치로 둔 삼삼기업은 미래지향적이고 경쟁력 있는 향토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건설 분야 삼삼종합건설, 삼삼산업개발, 삼삼종합중기. 환경 분야 삼삼환경, 코데코, 흥창환경, 바이오 삼삼. 무역 분야 혼원, 레저 분야 삼삼컨트리클럽. 1984년 굴착기 한 대로 진행한 지하 터파기 공사를 시작으로 전문 건설회사인 삼삼중기개발공사를 설립합니다. 1984년 지하 터파기 공사와 함께 타설된 H빔은 당시 기술력 부족으로 공사가 완료된 후 땅속에 묻혀 활용되지 못했습니다. 이를 안타깝게 생각한 박명식 회장은 H빔을 뽑아내는 기술을 개발했고, 이는 오늘날의 삼삼기업이 크게 성장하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1991년 7월 삼삼종합중기 주식회사를 설립해 건물 철거공사, 상하수도 설비공사를 비롯해 건설기계 대여업을 시작합니다. 1992년 10월 삼삼은 삼삼종합건설 주식회사를 설립해 토목, 건축, 조경공사를 포괄하는 종합건설회사로 거듭나게 됩니다. 삼삼종합건설의 대표적인 토목공사로는 말띠고개 도로 개량 및 확장공사, 양산천 수해복구공사, 하동 금성지구 배수개선 사업, 거창군도 16호선 확포장 공사입니다. 대표적인 건축공사는 어몽길 전시관 건립공사, 고현초등학교 신축공사, 봉원초등학교 개축공사, 산청 고려 노인요양시설 신축공사 등이며, 대표적인 조경공사는 진해 해군기지 골프장 조성공사, 밀양 LH아파트 조경공사, 둔철 생태숲 조성공사, 고성 나눔숲 조성공사입니다.
삼삼기업은 35년간 토목, 건축, 조경공사 부문 403건, 비계 구조물 해체, 상하수도 공사 등 전문 공사 부문 344건, 총 747건의 공사를 준공했습니다. 위 숫자들은 오랜 기간 축적된 삼삼기업의 건설 노하우와 기술력을 나타냅니다. 삼삼기업은 다양한 민관급 공사를 시공하여 지역의 기반시설을 조성하고 지역의 건설 수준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1995년 1월 일본 도쿄 환경박람회에 참석한 박명식 회장은 일본의 건설 폐기물 처리 기술을 접하게 됩니다. 그 후 일본에서 이동식 폐 콘크리트 파쇄기를 수입하여 진주시 대곡면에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장을 조성했지만 이동식 파쇄기로 생산된 폐콘크리트 골재는 품질이 뛰어나지 못해 건설 현장의 뒤채움재로밖에 사용되지 못했습니다. 1995년 6월 폐콘크리트를 친환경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플랜트 시설을 개발, 설치하기 위해 당시 금액으로 10억 원을 투자해 시간당 245톤의 건설 폐기물을 순환 골재로 생산하는 리사이클링 플랜트를 설치합니다. 환경 전문 기업으로 다시 태어나기 위해 2003년 11월 삼삼종합중기의 환경사업소를 분리하여 삼삼환경 주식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2008년 9월 한국건설기술연구원으로부터 도로공사용 RSB-2, 2012년 6월 콘크리트용 순환 잔골재 품질 인증, 2014년 5월 환경신기술 제437호를 인증, 2015년 2월 환경부 환경기술검증 제175호를 지정받습니다. 삼삼환경은 꾸준한 기술력 향상과 연구개발을 통해 폐콘크리트를 파쇄해 우수한 품질의 순환골재, 혼합석, 석분, 모래 등을 분류하는 원천기술 및 시설을 보유하게 됩니다. 2015년 10월 환경보전과 환경기술 개발 촉진에 기여한 공로로 환경부 장관으로부터 표창을 받습니다. 삼삼환경은 한국에서 손꼽히는 환경 분야 혁신기업으로 국가와 지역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삼삼기업은 건설 폐기물 중간 처리업의 수요 증가로 1998년 1월 고성군에 코데코 주식회사를 설립했고 시간당 200톤의 건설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는 환경사업소를 개소합니다. 현재 코데코는 고성, 사천, 통영, 거제 지역에서 발생하는 건설 폐기물을 친환경적으로 처리하여 자원 재활용 순환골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후건설의 석면 해체와 건물 철거 공사를 비롯해 토공사를 전문으로 하는 친환경 기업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삼삼에서는 주식회사 호난을 설립하여 환경 분야 특수 중장비 무역업을 시작합니다. 이동식 목재 파쇄기로 유명한 모로오카 주식회사, 석산 골재 크락시아 제작회사로 유명한 나카야마 철공소, 폐비닐 파쇄기를 전문 생산하는 우에노 텍스사, 위 세 개 회사와 한국 총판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고 이들 회사가 생산하는 목재 파쇄기, 자주식 크락시아, 폐비닐 파쇄기 등 환경 분야 특수 중장비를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서울 코엑스, 일산 킨텍스 등에서 열리는 환경 박람회에 참가해 특수 중장비를 전시 판매하고 있으며 강원, 충청, 전남, 경남 등 전국의 대리점 네트워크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15년 뛰어난 매출 실적을 인정받아 모로오카 주식회사로부터 최우수 총판 대리점상을 받습니다. 주식회사 호넌은 환경 관련 특수 중장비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2007년 3월 삼삼 컨트리클럽인 삼삼 레저개발 주식회사를 설립합니다. 2009년 10월 사천시 축동면 11만 9천 평 부지에 골프장 시설 조성 허가를 받습니다. 삼삼기업의 계열사인 삼삼종합건설에서 총괄 시공하여 2012년 8월 2일 영업을 개시합니다. 삼삼 컨트리클럽의 주요 시설은 프론트, 프로 샵, 목욕탕, 대중식당으로 구성된 클럽하우스와 특색 있는 9개의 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삼 컨트리클럽은 진주, 사천 지역의 유일한 9홀 퍼블릭 골프장으로 진주 사천에서 15분, 창원 순천에서 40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최고의 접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삼 컨트리클럽은 진주 사천 지역에서 가장 저렴한 그린피를 제공하고 있지만 연면적 880평의 최신식 클럽하우스와 전장 3246m의 국제표준 규격 골프 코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부 경남 지역 대표 야간 경기 운영 골프장으로 LED 조명을 통한 고품격 라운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삼삼 컨트리클럽은 합리적인 가격, 높은 품질의 코스, 최고의 접근성을 통해 골프라는 스포츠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을 위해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지향하는 삼삼 컨트리클럽이 되겠습니다.